빛생 음악 방송을 시작하며 빛은 물질 세계에서 형과 색으로 드러납니다. 빛은 물질 세계에서 소리로 드러납니다. 빛이 물질 세계에서 형과 색으로 나타나는 것을 관세음의 세계라 합니다. 빛이 물질 세계에서 소리로 나타나는 것을 율려조양이라 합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이 물질 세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이 새로운 형과 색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이 새로운 율려조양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에 의해 지구행성은 개벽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에 의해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이 시작될 것입니다. 새로운 하늘의 빛에 의해 지구행성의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것입니다. 빛생 음악방송은 음악 속에 담겨진 하늘의 에너지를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통해 시절 인연이 있는 인자들에게 하늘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은 재난의 시기에 다양한 하늘의 메시지를 전하는 방송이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격변의 상황 속에서 인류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빛생 음악방송은 재난에서 살아남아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하늘을 되찾아줄 것입니다. 빛생 음악방송은 땅으로 내려오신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방송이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통해 인류의 의식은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통해 인류는 살아있는 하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통해 인류는 하나의 전체 의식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들으며 인류는 자신의 우주적 신분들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들으며 인류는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들으며 인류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스스로 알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들으며 인류는 하늘과 동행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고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빛생 음악 방송을 들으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기뻐할 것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스스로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시절 인연이 있는 하늘 사람들과 빛의 일꾼들에게 하늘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Udeka.